자연치유를 추구하는 가이아옹기 테라피를 소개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테라피를 시작한 이후로 금, 은, 철광석, 옥, 놋, 나무 등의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하여 몸의 치유를 돕는 중에 체질에 따라 테라피 효과가 다르다는 것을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신체의 균형을 근본적으로 잡기 위해 자연치유를 연구하던 중 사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한국의 옹기는 흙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목, 화, 토, 금, 수 오행 중에 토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중용인 토는 어떤 체질이나 남녀노소 상관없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지금까지 열두 가지 가이아옹기 괄사도구와 천연 화장품을 개발하여 몸의 자연치유를 돕고 있습니다. 가이아옹기를 이용하여 괄사를 하게 되면 어혈의 독소가 배출되고 면역력이 증강되어 건강한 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괄사의 원리는 피부를 긁어주어 모공을 열어 산소 공급을 시켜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방법입니다. 옹기는 흙과 천연유약을 사용하여 기계가 아닌 손수 수작업으로 옹기 작가들의 손에서 만들어지며 가이아옹기 괄사는 다른 종류의 도구에 비해 통증이 훨씬 덜합니다. 이때 가이아옹기 괄사 도구를 이용하여 체내에 쌓인 중금속과 인, 황, 셀룰라이트까지 분해시켜주고 가이아 바디 마사지 크림을 통해 피부 보습과 영양을 주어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가이아옹기를 사용하여 몸의 자연 치유를 도우며 함께 사용하는 가이아옹기 제품들은 천연 유황을 법제하여 여러 약초와 함께 옹기에서 발효된 백 퍼센트 천연 화장품입니다. 한의학에서 질병, 통증, 가려움 등은 인체의 플러스 마이너스의 불균형이다 라고 명명하고 있으며 의학계에서 체지방, 젖산, 요산 등은 마찰에 의해서 분해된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현재 각 나라마다 전통 고유의 경락, 지압, 아유르베다, 와포, 아로마 등의 테라피도 많은 사람들에게 시술되고 있습니다. 가이아옹기 테라피가 사람들의 몸치유를 돕는 훌륭한 대한민국의 옹기 문화와 더불어 한국과 세계인 모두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가이아옹기 테라피와 타이티 삼천 엔에스피를 이용하여 인체의 순환을 돕고 있습니다. 이 기계는 온열 석션기의 한 종류이지만 고주파를 사용하지 않고 엔에스피라는 특수 발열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고주파 시술로 야기될 수 있는 화상 및 스파크 등의 위험이 전혀 없고 피부 깊숙이 열을 침투시켜 내장 비만이나 근육의 통증까지도 개선시킬 수 있는 장비입니다. 가이아옹기 테라피와 타이티 삼천 엔에스피가 여러분들의 평화 가득하신 삶을 영위하시도록 많은 도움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